Ass fat, bag, bag, yeah, I'ma grab that, pass that, pass that, need more of that gas, gas, pass that, pass that, need more of that gas, gas, ass fat, bag, bag, yeah, I'ma grab that, pass that, pass that, need more of that gas, gas, gas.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머랭이들, 요즘 제가 메이크업 하는 방법을 좀 바꿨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즘 바꾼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저는 좀 시간이 있으면 이렇게 메이크업 전에 꼭 패드팩을 해주는 편이에요. 요거는 제가 이전 영상부터 쭉 설명드렸던 Keenoniks 아줄렌 토너 패드. 정말 저의 찐템이고 제가 너무너무 많이 써가지고 요번 11월 14일에 마켓을 하죠. 진짜 너무 좋은데 제가 요 패드를 쓰면서 뭔가 피부가 굉장히 컨디션이 많이 건강해졌다고 느껴가지고 우리 머랭이들 꼭 요거 마켓할 때 구매해보셨으면 좋겠고, 이런 말 하기 웃기지만 정말 브랜드랑 싸워가면서 최저가로 맞췄거든요. 그래서 요거 마켓하는 날이 이 패드가 가장 저렴한 날이니까 머랭이들 이렇게 패드팩 하고 싶다면 또는 이렇게 데일리로 닦아내고 싶다면 11월 14일에 꼭 구매를 하시고요. 제가 지금 요거를 30분 정도 시간이 좀 있어서 붙여놨는데 조금 말랐는데 막 그렇게 엄청 말라서 떨어지지 않죠? 요거를 떼어내고 이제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진짜 이렇게 패드팩을 꾸준히 열심히 해준 이후로 거의 트러블도 안 나고 피부가 요즘 너무 건강하더라고요. 원래 계속 뒤집어졌는데 아침 저녁으로 진짜 시간 될 때마다 했더니 요즘 맨 얼굴 상태 너무 좋아. 헉? 어때요? 어때요? 요즘 좀 잘 먹은 것도 있어요. <laughs> 머쓱. 그다음에 저 요즘 요 앰플 열심히 쓰는데 원래는 좀 모공을 줄이기 위해서 또 열심히 썼는데 뭔가 모공이 줄어드는 것도 있지만 또 피부가 되게 탄탄하게 건강해지는 것 같아서 요 앰플도 저의 요즘 데일리템으로 추천. 그다음 크림도 제가 이번에 마켓을 같이 할 Keenoniks 크림인데요. 얘도 진짜 너무 촉촉하고 수분감을 진짜 깊이 제대로 넣어줘가지고 이거를 바르고 또 메이크업을 하면은 피부가 되게 오랫동안 촉촉하고 건조함이 안 느껴지더라고요. 얘도 열심히 발라주겠습니다. 아니 제가 원래 오늘 아침 일찍 촬영을 하려고 진짜 일찍 일어났거든요. 근데 일찍 일어나서 이제 촬영 준비를 했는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래서 밥을 해 먹었어요. 근데 밥을 해 먹으니까 졸린 거예요. 그래서 전기장판에 살짝만 누워볼까 하고 누웠다가 지금 한 4시간을 자가지고 얼굴이 조금 부었어요. 그래도 붓기 그렇게 안 느껴지죠? 요즘 제가 이렇게 낮잠을 좀 많이 자게 돼가지고 얼굴 붓기 빼는 방법을 엄청 연구했거든요. 요것도 조만간 영상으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지금 일어나자마자 붓기 빼는 방법으로 빼고 딱 카메라 앞에 섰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죠? 괜찮은 것 같아요. 요 라인도 조금 붙은 것 같고 조만간 퉁퉁 부은 날 메이크업 그런 거 해야겠어. 입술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좀 플럼핑 효과가 있는 립밤을 발라줄게요. 이게 되게 시원한 립밤이거든요. 근데 손가락으로 바르면은 손가락이 되게 따갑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립밤으로 발라주고 있습니다. 선크림.
베이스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요즘은 베이스를 엄청 얇고 가볍게 바른 걸 좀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쁘아 쿠션을 사용해가지고 엄청 얇고 깔끔하게 살짝 광채나게 만들어줄게요. 아 맞다. 저 남자친구가 촬영 때 쓰라고 또 핀을 사줬어요. 되게 sweet하죠? 바로 다이소의 공주님 핀 하고 엔젤 핀. <laughs> 뭐 쓰지? 오늘 공주님 해볼게요. 오늘 좀 약간 핑크 메이크업이니까 또 줬는데 써야지. 공주님이 보이려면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민망하네요. 갑자기 약간 말로 표현 못하겠어. 아니 원래 제가 이런 베이스 메이크업을 막 그렇게 얇게까지 하고 다니던 사람이 아니었는데 얇게 하고 다니게 된 계기가 있어요. 뭐냐면 제가 예전에 압구정 로데오의 카페에 있었는데 거기가 이제 테라스 카페였거든요. 근데 우리 머랭이들이 지나가다가 저를 보고 이제 아는 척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 그 머랭이들이 막 피부가 너무 막 얇고 깨끗하게 메이크업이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어? 이거 샵 갔다 오셨죠? 이러니까 그랬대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연기 준비를 하는 이제 연기 입시하는 머랭이 세 분이었는데 그 메이크업을 그렇게 깔끔하게 해놓고 아이 메이크업에 딱 힘을 살짝 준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이 너무 예뻐갖고 제가 그때부터 아 진짜 저렇게 하니까 진짜 젊어 보이고 진짜 예쁘다. 물론 그 사람들이 고등학생이었지만 나도 이 피부를 엄청 얇고 깔끔하게 해야겠다. 이 피부가 주는 느낌이 이렇게 다르구나 싶어갖고 그날을 계기로 그 머랭이들의 피부가 너무 부러워갖고 저도 메이크업을 엄청 얇게 하고 있어요. 차라리 이런 잡티가 보이더라도 좀 얇고 깔끔하게 하는 게 요즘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저 지금 입술 불어난 거 보이세요? 색깔도 붉어졌다. 이렇게 얇게 커버를 해줬고 이번에는 파우더를 사용해서 아깝지만 이 광을 살짝 잡아볼게요. 근데 진짜 요즘 피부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 컨실러도 안 쓰고 이렇게 가볍게만 발라도 메이크업이 너무 베이스가 잘 돼가지고 조만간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해야겠어요. 이럴 때 또 즐겨야지. 뭔지 아시죠? 피부 좋을 때 파데프리 메이크업 하는 게 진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피부가 안 좋을 때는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도 좀 어렵잖아요. 조만간 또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약속드립니다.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쉐딩을 해주겠습니다. 근데 저 진짜 지금 붓기 완전 잘 뺀 것 같아요. 그쵸? 누가 지금 낮잠 4시간 자다가 일어난 사람 같은 얼굴이에요. 그쵸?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빨리 찍어야겠어요. 조만간. 하지만 빠질 수 없이 쉐딩은 또 이렇게 열심히 해주고요. 근데 예전에는 제가 쉐딩을 엄청 막 진하게 팍 하는 걸 좋아했다면 요즘 또 바뀐 메이크업에서는 쉐딩을 그냥 한 듯 안 한 듯 좀 자연스럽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딱 그거다. 예전에는 마냥 막 쉐딩 반통 갈아가지고 얼굴 작아 보이게 하려고 노력했다면 요즘은 쉐딩보다는 진짜 근본을 찾아갖고 붓기를 좀 빼고 쉐딩을 좀 이렇게 살짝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콧볼도 이제 눈화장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메이크업 할 때 항상 순서가 이렇게 하고 이제 립이랑 치크부터 하는데 댓글을 보니까 어떤 분께서 왜 이제 치크부터 하는지 립부터 하는지 좀 궁금해 하셔갖고 오늘은 좀 바꿔서 눈화장부터 해볼게요. 우선 눈썹을 그려줄 건데 제가 요즘 또 눈썹을 엄청 옅고 밝게 표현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컬러의 이런 섀도우를 사용해서 제가 눈썹을 그려주고 있어요. 이런 아이브로우 브러쉬에 이거를 묻혀가지고 눈썹에 이렇게 비빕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은 제가 예전에 탈색모일 때 많이 쓰던 방법인데 또 최근에 이렇게 해보니까 눈썹이 밝아지면서 뭔가 인상이 좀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밝은 스킨톤의 섀도우를 눈썹에 바르는 걸 요즘 좋아하고 있어요. 약간 before after가 있죠? 만약에 눈썹이 너무 없어서 이런 방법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먼저 칠해주고 그 다음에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살짝살짝 테두리만 이렇게 그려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려줬고 그 다음에 이제 눈화장을 시작해 볼 거예요. 제가 요즘 또 쿨톤 눈화장에 많이 빠져있어갖고 오랜만에 렌즈도 제가 좋아하는 렌즈미의 칵테일 프라페 애쉬 블루를 꼈습니다. 제가 요거를 진짜 집에 지금 한 12통 정도가 쟁여져 있거든요. 이거는 진짜 쿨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렌즈고 이거에 또 어울리는 핑크핑크한 섀도우를 사용해서 메이크업 해볼게요. 우선 여기 있는 이 베이스 컬러, 이런 베이스 컬러는 눈에 올려도 티가 거의 안 나는데 많이 이렇게 열심히 깔아두면 눈에 이제 지속력을 더 좋게 해주기 때문에 눈두덩이, 삼각존, 애교살 이렇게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발라놓을게요. 이제 눈에 핑크빛을 넣어줄 건데 여기 있는 이 컬러, 제가 요즘 눈두덩이에는 이렇게 색감을 살짝 넣고 애교살 언더 부분에다가 색감을 좀 깊게 넣는 메이크업에 꽂혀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두덩이에는 살짝, 그리고 애교살에는 좀 진하게 핑크빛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넣어줬고 사실 이런 핑크가 좀 동양인들한테는 눈이 많이 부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썼던 쉐딩을 사용해서 이렇게 조금 작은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여기 눈두덩이 아이 홀을 살짝 파서 음영을 좀 주고 좀 입체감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그윽하게 눈을 좀 파줬고 여기 좀 붉은빛의 핑크빛이 있거든요. 요거를 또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애교살하고 삼각존 부분에 발라서 좀 더 붉은기를 더해줄게요. 그다음 여기는 어두운 음영 컬러로 이제 삼각존에 발라서 뒤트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음영을 넣어주고 제가 요즘 또 언더 음영에 엄청 꽂혀있어가지고 요거를 매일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딥하지도 그렇다고 너무 존재감 없지도 않은 딱 음영 주기 좋은 좀 붉은 그런 라이너라서 언더 라이너로 이제 언더 속눈썹 부분에 이렇게 따라가지고 쭉 그려서 음영을 좀 주고 있어요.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이런 느낌?
그 다음 눈두덩이에 반짝이를 올려줄 건데요. 여기 있는 이 컬러 이거를 네 번째 손가락에 살짝만 묻혀서 너무 과하지 않게 눈두덩이에 너무 시선이 막 가지 않도록 살짝쿵 눈동자 가운데 부분 위주로 해서 이 정도 발라줄게요. 애교살에는 여기는 완전 쉬머쉬머한 이 컬러 이거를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음영 그려놓은 거 아래로 좀 밑쪽으로 해서 이 광택을 좀 넣어주겠습니다. 애교살은 간단히 이 정도만 해주고 이따가 좀 더 예쁜 글리터들을 얹어볼게요. 뷰러를 사용해서 위아래 속눈썹을 완전 바짝 집어줄게요. 이렇게 뷰러를 바짝 해주고 제가 요즘 진짜 메이크업을 크게 바꾼 것 중에 하나가 여기 위에 속눈썹에 마스카라를 안 해요. 안 하고 어떻게 하냐? 바로 인조 속눈썹을 붙여주는데요. 이게 아마 제가 가지고 있는 가닥 속눈썹 중에 가장 화려한 건데 원래는 마스카라를 하고 또 이렇게 가닥 속눈썹을 붙여줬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 속눈썹은 점점 처지고 이 인조 속눈썹은 서있고 이래갖고 뭔가 삐뚤삐뚤삐뚤삐뚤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느 날부턴가 제가 인조 속눈썹만 붙여봤는데 되게 깔끔하고 오히려 마스카라를 한 것보다 안 한 게 더 느낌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가닥가닥 붙여주는데요. 자세한 튜토리얼은 조만간 속눈썹 편을 올려야겠어. 붙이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순서대로 있는데 이거를 다 붙이면은 눈이 너무 화려해질 것 같아서 부분 부분 골라가지고 사이즈 맞게 길이 조절해서 좀 붙여볼게요. 하고 안 하고 차이 보이시나요? 대박! 이쪽도 마저 붙여볼게요. 이렇게 양쪽으로 5개씩 붙여줬습니다. 이제 여기서 나는 좀 더 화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다가 뷰러를 살짝 해서 요거를 좀 더 꺾어주시면 되거든요. 더 지금 바짝 섰죠? 이 속눈썹이 엄청 긴데도 뭔가 이렇게 조금씩 붙여놓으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예쁜 것 같아요. 요즘 요거에 완전 꽂혀있고 이제 여기서 저는 마스카라는 언더 마스카라만 하거든요. 오늘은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언더 부분에만 이렇게 발라가지고 쪽집게를 사용해서 좀 가닥가닥 뭉쳐서 조금 화려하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아이라인은 붉은빛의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속눈썹 사이사이 점막을 채워주고 눈꼬리를 라인 따라서 쫙 빼주도록 할게요. 요즘은 눈꼬리를 막 너무 올리거나 내리지 않고 딱 요 정도? 요 정도로 살짝 길게 빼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아이라인 그려주고 아까 썼던 가장 어두운 요 음영 컬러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라인 위에다가 덮어서 이 라인을 조금 더 부드럽게 풀어주고 남은 양으로 삼각존까지 연장을 해줄게요.
브러쉬의 남은 양으로 눈 앞머리까지 터치해가지고 앞트임 효과를 주겠습니다. 저는 눈 앞머리가 약간 몽고주름도 있고 살짝 먼 편이어가지고 이 스킬을 굉장히 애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아직 눈화장이 끝난 게 아니에요. 요즘 눈화장에 엄청 공을 들이고 있어가지고 글리터를 얹어줄 건데요. 요거를 이제 애교살에다가 이렇게 해서 언더 속눈썹 뒤로 들어가서 이렇게 그어주고, 제가 요즘 하는 스킬이 요게 굳기 전에 더 반짝이는 글리터, 지금 여기 안에 있는 요 컬러, 이게 마르기 전에 더 반짝이는 글리터를 굉장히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여기 위에다가 촉촉촉촉촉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러면은 진짜 3배로 영롱하게 표현이 되거든요. 이거를 바를 때 밀어서 바르기보단 톡톡톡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리퀴드 글리터랑 요 가루 타입 글리터랑 섞이면서 고정도 잘 되고 더 영롱하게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너무 예쁘죠? 요즘 진짜 빠져버린 눈화장 완성! 진짜 영롱하고 굉장히 뭔가 아이돌 같고 그런 느낌이 있죠? 요즘 진짜 요렇게 매일 하고 다니고 있고, 이제 립이랑 블러셔를 올려보겠습니다. 입술에 발라놨던 립밤이랑 불어난 각질을 조금 물티슈로 밀어서 정리해줄게요. 이제 베이스 립을 먼저 발라줄 건데, 제가 인터넷에서 요 다이소 립 브러쉬를 보고 구매를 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요번에 또 이렇게 쟁이려고 몇 개를 더 샀거든요. 그래도 우리 머랭이들한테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새 핑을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아주 위생적으로 휴대할 수 있게 뚜껑이 같이 있어요. 1,000원짜리 퀄리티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제품도 너무 부드럽고 좋고 요즘 너무 만족해갖고 잘 쓰고 있고, 이제 요걸로 베이스 립을 먼저 깔아줄게요. 제가 요즘 빠진 쿨톤 베이스 립 요거! 이거를 입술 전체적으로 넓게 넓게 얇게 한번 깔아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제가 요즘 안쪽에는 살짝 채도 있게 촉촉한 립을 바르는 걸 좋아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입술 안쪽에다가 톡톡톡 해서 발라줄게요. 약간 요 정도? 채도가 너무 막 엄청 쨍한 건 아니지만 살짝 생기를 주는? 어때요? 요 립 조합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립은 이렇게 하면 완성이고 이제 치크를 올려줄게요. 치크는 아까 베이스 립으로 썼던 요 페탈 태슬 컬러를 살짝 톡톡톡 해서 얇게 한번 깔아주고, 그 다음 굉장히 선명한 핑크 컬러, 요 정도 되는 핑크 컬러를 방금 바른 영역보다 작게 해서 여기 볼 가운데 부분에 톡톡톡 해서 발라주겠습니다. 코끝에도 살짝, 턱끝에도 살짝. 그리고 전체적으로 오늘 좀 핑크핑크하니까 조금 더 핑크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눈썹 쪽에도 살짝 눈썹과 이마 사이 이렇게 발라주면 요즘 제가 바꾼 완전 꽂힌 메이크업 끝! 어떤가요? 굉장히 좀 뭔가 화려하면서도 자연스럽고 영롱한 그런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여기에 어울리는 옷이랑 머리를 또 바꾸고 올게요. 이렇게 의상을 입고 왔습니다. 제가 요즘 이렇게 니트 코디에 꽂혀있는데 니트에다가 셔츠를 이렇게 레이어드 하는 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대신 저는 목이 좀 짧은 편이라 셔츠 레이어드 코디를 할 때는 항상 머리를 좀 이렇게 뒤로 넘겨주거나 묶어서 최대한 여기를 답답하지 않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바꾼 요즘 꽂힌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떤가요? 좀 따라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나요? <laughs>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앞으로도 조만간 이렇게 하고 다닐 예정이라 우리 머랭이들 이 메이크업 마음에 드신다면 한 번씩 따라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보고 싶은 궁금한 메이크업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의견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 만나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Ass fat, bag, bag, yeah, I'ma grab that. Pass that, pass that. Need more of that gas, gas. Pass that, pass that. Need more of that gas, gas. Ass fat, bag, bag, yeah, I'ma grab that. Pass that, pass that. Need more of that gas, gas, gas. Big money, little waist, yeah, I'ma snatch that. 2K for a feet, send it to my cash app. New post on the feed, made another fast bag. Every hit on the splits, run it up the ass cap.